검단신도시는 인천시 서구 원당동 일대 336만 평에 달하는 거대한 부지에 조성되는 미래형 스마트 신도시입니다. 검단역과 법원, 검찰청, 롯데넥스트콤플렉스 조성으로 고소득 상주인구 약 3만 5천 명, 고용인구 약 2만 명의 인구 창출 효과에 따른 자족도시 기능으로 검단역 법조타운 리슈빌의 미래 가치는 더욱 높아집니다. 검단역 법조타운 리슈빌은 법원, 검찰청과 150m, 검단역과는 불과 2분 거리에 있어 주거와 비즈니스 공간으로 최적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검단역 법조타운 리슈빌은 1.5룸의 3베이와 테라스, 전호실 복층 구조로 쾌적함을 더했습니다. 또한 풀옵션의 휘트니스 센터, 코인 세탁실, 커뮤니티 공간, 야외 테라스 공간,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 등 최고의 부대 시설을 도입했습니다. 검단 신도시의 촘촘한 도로망과 함께 검단의 지리적 최대 장점인 하늘길과 뱃길이 둘러져 있는 데다가 지하철 1호선의 철길까지 더해지면서 검단역 법조타운 리슈빌의 미래 가치는 더욱 높아집니다. 검단역, 법조타운, 롯데 대형 쇼핑몰이 바로 앞에 있고 검단신도시 최초 3베이, 복층, 테라스 오피스텔인 검단역 법조타운 리슈빌을 사는 것 자체가 성공 투자 타이밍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분양문의 1644-3799.